자, 우리 환영사에 우리 대표 총재이신 고충진 목사님께서 와서 하겠습니다.
오늘 특별히 그 날씨가 영하 뭐 십오 도 이렇게까지 내려가는 날씨인데도 시간을 내셔서 신년 하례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들 기쁘게 환영합니다. 이어서 오늘 그 이 부 순서가 조금 더 있어요. 그래서 어, 환영사도 짧게 하니까 오늘 신년 이렇게 하례 예배는 덕담하는 시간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. 그래서 간단간단하게 일 분 이내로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동요하는 게 아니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면서 옆에 앞에 새해에 크게 복 받으시기 바랍니다. 해보세요.